형님께서 만드신 이 개 자동 사료 급유기를 부탁했어요. 이 개, 이 사료를 형님이 어디 뭐 가셨어요, 지금? 가셨는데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사료를 넣어놓으면 얘가 밑에서 먹잖아요. 그러면 자동으로 사료가 나와서 얘들은 이게 자율급식이, 자율급식. 그래서 이게 순자 거예요, 순자 거. 순자 거고, 이 개집들도 다 이게 새로 옛날에 형님이 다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다 각자 있어요. 근데 지금 개집은 아직 더 좋게 또 만들어 주실 예정이고, 제니, 저리, 우리 저리예요. 저리인데, 이 저리도 여기에 이 자동 밥주기가 있어요. 이 자동 밥주기가 딱 이렇게 설치해 있어 가지고 여기도 똑같이 밑에 밥이 얼마든지 있죠. 여기 이거 위에다 넣고 얘가 먹으면 계속 밥이 나오게 해서 자동급식 얘들은 먹을 만큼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저쪽에 저리, 아이고, 아이고야. 제니한테 한번 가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저놈들 봐라. 누워가지고 그냥. 그러면 혼자 제니는 심심하게 있는데 허니하고 그러면 아주 재밌게 노네. 우리 제니하고 저리만 완전 양쪽에서 심심하게 있어. 그지? 이쪽에도 이게 자동 밥주기가 있어요. 그래서 물은 충분히 줘놓고 이 자동 밥주기를 이 파이프를 이용해서 만들어서 먹기만 하면 자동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